오늘은 구절초 허브 농장, 제가 하는 농장에서 잡초를 제거하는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잡초 제거를 위해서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 이 바켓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이것은 욕실 의자입니다. 목욕 의자라기도 하고 시중에서 천 원 내지 이천 원 정도 하면 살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의자를 앉습니다. 앉아서 쪼그리고 하면은 무릎도 허리도 아프니까 이렇게 앉아서 작업을 합니다. 근데 이 의자는 가능하면 낮을수록 좋습니다. 너무 높으면은 허리를 많이 숙여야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이 제가 잡초 제거용으로 사용하는 쇠말뚝입니다. 쇠말뚝. 끝이 뾰족하고 철근이죠. 이걸 손잡이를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건 쇠말뚝이라고도 하고, 제가 어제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명칭이 있더라고요. 이 텐트팩이라기도 하고 강철팩, 또 단조팩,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명칭이 있는 건데, 일반적으로 잡초 제거할 때 이렇게 호미를 사용합니다만은 이 호미보다 훨씬 힘이 덜 들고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하는데 편리한 도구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잡초가 있습니다. 눌러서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서 위로 잡아 올리면은 이렇게 뿌리가 올라옵니다. 구절초, 나머지 구절초는 한번 다져줍니다. 자, 여기 꽃다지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일단 작업이 끝났으면 이동해야 되죠. 이동, 여기 한 개 더 있네요. 한 개 더 하고, 이동할 때 일단 한 손으로 의자를 잡고 이동합니다. 다시 잡초 있는 걸 제거를 하게 되죠.
너무 급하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이 잡초 제거 힘드는 일이기 때문에 쉬엄쉬엄 쉬어서 하는 것이 좋죠. 아, 여기 좀 큰 것이 있네요. 구절초, 가을에 꽃이 상당히 보기에 좋고 여성들에게 유용한 약재가 될 수 있는 구절초 밭입니다. 아, 지렛대의 원리, 이 쇠말뚝을 가지고 땅을 쑤시면 기존 구절초 밭의 훼손이 적게 됩니다. 잡초를 제거하기 위해서 기존 구절초, 키워야 하는 구절초를 많이 손상시키면 안 되겠죠. 가끔 새소리도 들리니까 일할 맛이 납니다. 철근팩 이런 걸 가지고 작업하는 걸 다른 데서 보지 못했습니다. 제 나름대로 이거 고안해 가지고 이걸 사용해 봤는데요. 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저는 한 다스를 구입했습니다. 구입해 가지고 처음에 이 부분이 뾰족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뭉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뾰족한 것이 또 관건이 될 수 있거든요. 이 한 다스를 구입해 가지고 영주에 가면은 주물 단조 공장이 있습니다. 거기 계시는 분이 호미를 만들어 가지고 세계적으로 명성을 날린 분이거든요. 그 가게에 가서 제가 이걸 뾰족하게 만들어 주세요 해서 가지고 온 겁니다. 아주 뾰족했었는데 자꾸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 닳았습니다. 뭐 한동안 사용할 수 있는데 완전히 마모가 되면 다시 이 뾰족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 집으로 가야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다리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다리가 아프다면은 발을 쭉 뻗고 한쪽 발을 뻗고 작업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반대편 발을 뻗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편 발을 뻗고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체는 동일한 자세로 계속 있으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자세를 바꾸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잘못하면 뿌리가 끊어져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쇠말뚝은 뿌리 밑으로 들어가서 뿌리를 지켜 올려주기 때문에 잡초 뿌리가 끊어지지 않고 그대로 올라오는 장점이 있습니다. 힘도 들이지 않고 잡초는 잘 제거되고 일석이조죠.